예수님을 채찍질하고 또 군인들은 예수님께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씌우며 조롱하고 구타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빌라도는 여전히 아무 죄도 예수에게서 찾지 못했다고 군중들에게 얘기했으나 이 군중들은 무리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말했다면서 죽을 죄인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아우성쳤습니다. 빌라도는 이 말을 듣고 두려워서 예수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물었으나 예수님은 대답하지 않다가 하늘에서 허락하지 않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빌라도는 결국 군중의 압박에 못 이겨서 십자가에 결국 내어주는 언도를 하고 맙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은 예수님은 진정한 우리의 왕이시라는 겁니다. 우리 타락한 인간은 왕이라고 하면, 다시 말해서 권력자라고 하면, 지금 봉건 시대도 아니고 왕정 시대도 아닌 지금도 우리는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선거철이 되자 얼마나 줄서기를 하고 권력자의 눈치를 보고 입맛이 안 맞으면 쳐내는지 우리는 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권력자, 왕이라고 하든 대통령이라도 뭐라도 해도 상관없어. 항상 어느 시대건 권력자는 있었으니까. 그러면 그 권력자는 의뢰 권세를 이용해서 어, 백성들, 사람들을 다스리고 군림하는 존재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일면은 많지만 일면은 틀리는 것이죠. 진정한 왕은 힘으로 군림하고 자신만 그 권세를 누리는 존재가 아니라 진짜로 권력자는, 왕은 그 권세를 이용해서, 그 권한을 이용해서, 그 능력을 이용해서 백성들을 보호하고 백성들을 희생하는 것이 진정한 왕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너무나 무기력합니다. 무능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빌라도가 채찍질해도, 군인들이 가시관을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조롱해도, 가시관, 왕이 왕관을 써야지, 자색 옷, 왕이 붉은 옷을 입어야지. 그때 당시만 해도 왕이 붉은 옷, 붉은 옷은 염색이 흔하지 않던 시대이기 때문에 붉은색 계통의 옷은 왕만 입었습니다. 자색 옷을 입히는 것은 왕이라는 것을 조롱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놀리기 위해서 입히는 것이죠. 또 자신이 고치고 먹인 군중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아우성을 쳐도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고 침묵하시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특히 아우성치는 군중은 예수님이 어, 우리가 잘못 봤다고, 너무나 대단한 줄 알았더니 너무나 무능해 보인다고, 무기력하다고, 우리가 착각했노라고 그렇게 여기면서 그 실망감이 분노로 표출해서 더 난리를 쳤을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보이십니까? 우리는 늘 능력이 그리스 신화나 만화, 영화나 무슨 영화 같은 데서 보면은 힘을 자랑하고 파워를 자랑하고 막 요술 같은 능력을 부리고 뭐 이런 것이 능력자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저는 거꾸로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참을 수 없는 상황, 조롱을 당했고 모욕을 당하고 이런 도저히 누구라도 꿈틀이라도 하고 반발이라도 욕이라도 해야 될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것을 침묵하시고 참아낼 수 있는 능력이, 그것이 더 능력 아닙니까? 저는 가장 능력 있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아가는 인간들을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에 기꺼이 이렇게 침묵으로 순종하시는 예수님이야말로, 그리고 이런 모욕과 고통을 참아내시는 것이야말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고 구원해내려는 왕의 진정한 왕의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자기 입으로 너 나한테 잘 보여야 되는 거 아니냐, 내가 너를 죽이고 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도록 또는 석방할 수 있는 그런 권세가 나한테 있는 줄 모르느냐, 왜 대답을 안 하느냐, 이렇게 예수님께 말하지만 예수님 말씀대로 진짜 권세는 하늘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네가 죽이고 싶어도 죽일 수도 없는 거고 네가 살리고 싶어도 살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눈에 보이는 권력자는 빌라도이고 또 대제사장이고 군중이고 그렇게 보이지만 사실은 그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 그 주권을 하나님께 있음을 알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참고 견디는 것이죠. 우리는 이 예수님의 고난을 보면서 아, 그분이야말로 우리를 위한 진정한 왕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모욕, 이런 조롱, 이런 것들을 다 참아내셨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받아야 될 조롱이고 우리가 받아야 될 모욕이고 우리가 받아야 될 고난인데 예수님이 대신 이렇게 다 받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 길이 열렸고 구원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진정한 왕이십니다. 두 번째는 빌라도는 세상 권세에 굴복을 했습니다. 빌라도 총독은 처음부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만큼 그 정도로 심각한 죄가 질이 무겁고 죄가 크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그랬습니다.
이것은 누가 봐도 대제사장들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함으로 인한 예수님이 곤경에 처해서 지금 이렇게 된 것이라고 그도 간파했습니다. 그래서 군중에게, 군중들에게 아, 예수라는 자는 죄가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계속 얘기를 하지만 군중들이 거세게 나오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채찍질하라고 군사들에게 명령을 하고, 그렇게 채찍질한 이유는 너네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위험한 인물이 아니다. 굉장한 인물이 아니다. 죽일 만한 그런 가치도 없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채찍질하고 또 군인들을 시켜서 어, 가시관을 씌우게 하고 자색 옷, 붉은 옷을 입혀서 조롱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끌고 나와서 오 절에 베란다 같은 곳에 끌고 나와가지고 오 절에 하는 말이 봐라, 보라, 이 사람이로다. 봐라, 이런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렇게 초라한 사람, 이렇게 무기력하고 무능한 사람, 이런 사람이 어떻게 왕감이냐. 어떻게, 어떻게 왕이라고 해서 죽일 만큼 그만한 가치가 있느냐. 그런 위험한 인물이 아니다. 이 정도쯤 혼을 내줬으니 채찍질도 하고 조롱도 하고 그랬으니 이제 정신 차렸을 거다. 그러니까 이제는 너희들한테 큰 어려움이 없을 거니까 이만하면 됐으니 석방하자라는 의도가 담겨 있는 거예요. 봐라, 이 사람 봐라. 이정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하지만 이미 사탄의 지배를 받은 군중들은 빌라도 총독의 가장 약한 부분을 건드렸어요. 사단은 우리 약점들, 인간의 약점을 굉장히 잘 아는 존재예요. 빌라도의 가장 큰 약점이 뭡니까? 모든 임명하는 자는 누구를 의식합니까? 자신을 임명한 사람을 의식을 합니다. 왜 국무위원들, 장관들, 수많은 기관장들이 왜 대통령 눈을 쳐다보고 의식을 하고 거기 비위를 맞추려고 그렇게 전전긍긍하고 애를 씁니까? 그 사람이 나를 임명했으니까. 그 사람이 나를 해임시킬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더럽고 치사해도 눈치를 보면 권력자를 아부하는 거예요. 빌라도 총독 만약에 뭐 어쨌든 간에 이런 저런 이야기들, 하여튼 자기 신에 대해서 좋지 않은 소문이 로마 황제에까지 전해지면은 또 이들이 자기 말을 안 들어줬다고 폭동을 일으키거나 민란이 일어나거나 그렇게 소요 사태가 일어나면 그것을 일어난 것에 대해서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고, 그렇게 되면은 로마 황제로부터 소환당하고 소위 말해서 잘리고 밥그릇이 나가고 자기가 불명예스럽게 은퇴를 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의식을 할 수밖에 없는 그것을 군중들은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뭐라고 얘기합니까? 당신이 만약에 저 예수라는 자를 석방시키면 당신은 로마 황제의 충신이 아닙니다. 가이사의 충신이 아닙니다.
그렇게 소문 내겠습니다. 그렇게 압박을 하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왕이라고 지금 자칭 왕이라고 하는 자를 지금 석방시키려고 하는 것은 당신은 반역에 대해서 동조하는 것이기에 반역죄입니다. 당신이 가장 신경 써야 될 것은 자칭 왕이라고 해서 로마에 대항하는 자를 제거하는 것, 진압하는 것이 당신의 목적인데 그것을 왕이라고 저렇게 떠들고 다니는 사람을 갖다가 석방한다는 것은 당신은 로마 황제에 반역하는 행위입니다 라고 외쳤어요. 빌라도 입장에서는 가장 아픈 부분이고 흔들릴 만한 부분이죠. 설령 그렇지 않다고 하고 지금은 당장은 석방할 수 있어도 이런 소문이 로마 황제에게, 로마 시내까지 들어갈 경우 자신들에게, 자신에게 좋을 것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원래 그렇습니다. 인간은 그렇게 비겁하고 그런 거예요. 빌라도 총독은 예수가 무죄라는 걸 알았어요. 양심에 꺼렸어요. 그래서 석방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의 입지와 여론, 이런 것이 훨씬 더 중요했기 때문에 결국은 십자가에 넘겨주고 맙니다. 그래서 그 죄가 가볍지 않아요. 우리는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마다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빌라도 지옥에 가서도 정말 끔찍할 것 같아요. 매주마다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사실 솔직히 말하면 빌라도에게 고난만 받았습니까? 로마 군인들에게, 유대인들에게 더 많은 고난을 받고 직접적으로 죽이게 한 원인이 그거 아닙니까? 그런데 법적으로 우리는 사도신경에서 고백하기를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이 말은 빌라도의 그 책임이 결코 가볍지 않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오늘 빌라도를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는 얼마나 이것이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세상과 타협하고 굴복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좋은 게 좋은 거 아니야? 왜 너만 그렇게 튀어? 다 그러잖아. 이렇게 세상은 우리를 압박하고 죄악에 동조하도록, 거기에 합류하도록 우리를 강하게 요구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 권력을 두려워하고 사람을 두려워한다면 빌라도 같은 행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영혼까지도 심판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진정 두려워하기 때문에, 우리의 목숨을 죽일 수 있는 사람보다도 그 하나님을 더 경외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더 의식하기 때문에 우리는 죄에 동조하거나 죄에 합류하거나 죄에 같이 일에 협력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며 두려워함으로 죄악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경성하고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친 자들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수님으로부터 병 고침을 받은 자들이에요. 자기 가족들, 친척들 중에 그런 사람도 있을지 몰라요. 동네 사람 중에 있고 그것을 직접 경험하고 목격한 사람도 수많이 있었을 겁니다. 귀신에서 해방되는 것을 경험하고 목격한 자들, 벳새다 들녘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배부르게 먹은 자들, 구름처럼 예수를 따르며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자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나귀 타고 입성하셨을 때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옷을, 옷을 벗어서 깔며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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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윗의 왕 아들로 오시는 이여, 이렇게 외친 자들이 이 자들이지 어디 예루살렘에 딴 사람들이 있습니까? 군중들이 어떻게 모일 수가 있습니까? 유월절이니까 전 국외에서 다 모인 자들이 다 예수의 혜택을 본 자들이 아닙니까? 그렇게 열렬히 환영했던 자들이 지금은 대제사장들의 사주를 받아서 군중심리에 휩싸여서 자기가 생각한 대로 예수님이 안 움직여준다고 기적과 능력을 발휘해서 저 로마 병사들을 다 없애버리고 왕으로 등극하실 줄 알았는데 너무나 거꾸로 로마에게 잡혀가지고 저렇게 무기력한 모습이 우리가 메시아로 믿었던가, 그 실망감이 분노로 바뀌어서 지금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은 어떤 자입니까? 제사를 집례하고 백성을 축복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자들 아닙니까? 오히려 진짜 대제사장이 오셨으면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고 환영하고 가장 먼저 섬기고 그래야 될 자인 그런 직책이, 그런 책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안이 눈이 멀어버려서 예수를 죽이는 데 사주하고 앞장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의 충격적인 말은 그 뒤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끌고 와서 지칭하기를, 봐라, 어떻게 너희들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아우성치느냐, 이렇게 정말로 못 박으랴, 너희 왕을 못 박으랴, 이렇게 하소연하니까 대제사장이 하는 말을 보십시오. 아무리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도 무의식 중에 툭 진리가 나오는 거고 본심이 나오는 것이거든요. 사람은 어려울 때, 위기가 닥칠 때 자기의 본심이 나와요. 그들이 지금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자기들은, 자신들은 가이사, 가이사가 누구죠? 로마 황제를 말해요. 시저, 가이사. 가이사 외에는 자신들에게는 왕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죄값이 있다면, 피값이 있다면 우리와 우리 후손에게 돌리소서. 정말 죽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될 진심을 말해버리고 말았어요.
이들이 어떤 사람들이죠? 철저하게 하나님을 왕으로 섬긴 사람들 아니에요? 적어도 겉으로? 겉으로는 하나님이 자신들의 왕이라고 섬겨온 자들이에요. 몇천 년 동안. 근데 지금 자기들 입으로 뭐라고 합니까? 그 사실을 부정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왕이 아니라 가이사, 황제가 우리의 왕이라는 거예요. 이들의 위선과 이들의 거짓이 만천하에 이 순간에 드러나는 것이. 그리고 이 죄값을 자기와 자기 후손에게 돌리라고요? 예! 그래서 유대인들이 지금까지도 곳곳에서 죽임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이라는 왕국이 나라가 회복돼가지고 그랬지만 그 나라가 회복되기 전까지 전 세계 유대인들이 가장 경멸의 대상이 됐어요. 히틀러가 그렇게 죽일 수 있었던 것, 그리고 여론을 등에 업을 수 있었던 것도 유대인들이 그렇게 핍박의 대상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를 죽인 자, 후손. 이 죄값을 자신들과 자신의 후손에게 돌리라고요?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도 아무리 다급하고 급해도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는 것이죠. 말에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고 그 말 때문에 결국은 그 말대로 되는 것이지. 유대인들 하나님을 왕으로 섬긴 자들이 아니었어요. 진심이 드러났습니다. 그는 세상 권력을 추구하는 자들이었고 명예를 추구하는 자들이었고 세상의 물질을 탐하는 자들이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아니었어요. 자기 입으로 시인했어요. 우리도 하나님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말이 아니라, 그런 말이 아니라 우리의 진심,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으로 섬기는지, 그분을 경외하며 그분을 사랑하는지는 우리의 겉이 아니라 우리의 속에서 결정된다는 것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아버지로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우리의 왕으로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레마의 말씀이 십일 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빌라도는 예수님 앞에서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또 석방할 권한도 있다고 큰소리쳤습니다. 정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은 그는 군중에 굴복하여 자신에게는 그런 권한, 자기 말처럼 죽일 수도 살릴 수 있는 권한이 자기에게 없다라는 것을 자기 스스로 보여줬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런 모든 메커니즘, 이런 모든 권한의 진짜 권세가 누구에게 있는지를 다 알고 계셨어요.
보이는 권세는 보이지 않는 권세의 지배 아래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가 아니면 이럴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을 잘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묵묵히 고난을 감수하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눈이 열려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보이는 고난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권세가 우리 삶을 지배하고 이 세상을 지배할 줄로 압니다. 지금 당장은 공중권세 잡은 사단과 악의 무리가 이 세상에 판을 치고 지배하고 권세를 장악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 그렇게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권세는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움직여가고 있다는 것, 욥의 고난을 통해서도 확실히 증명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기억하시고 주의 은혜로, 주의 권세로 승리하고 보호받고 있는 것을 기억하고 승리를 경험하는 복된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우리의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 원래 왕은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를 부려먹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며 우리를 위해서 보호하고 우리를 구원하는 자가 우리의 진정한 왕입니다. 권세는 그러라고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무기력이 왕이 아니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왕이라는 것을 더 역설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 예수 우리 왕이요, 예수님 우리의 진정한 왕으로 삼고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빌라도처럼 비겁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사람을 의식하고 자기 임명권자를 의식하게 될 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진정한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오고 하나님이 심판권을 갖고 계시고 우리의 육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까지도 멸할 수 있는 분인 것을 기억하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유대인처럼 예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는 일이 없도록, 가이사가 우리가 우리의 유일한 왕입니다라고 들켜버리는 일이 없도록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심을 고백하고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찬양제 백오십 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에 감사드리리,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이 찬양 고백하면서 부릅니다.
예수님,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주 나 항상 생명 주신 은혜를 마음에 새겨 봅니다. 마음에 새겨 봅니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이제는 저 높은 곳에 앉으신 하늘와 땅의 왕 되신 주 나 이제 놀라운 구원의 은혜 높여 찬양하리라. 높여 찬양하리라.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주 달리신 십자가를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찬양 가사대로 주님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그 자비가 내 마음을 겸손하게 해 주님께 감사하며 내 생명을 주께 드리네. 우리를 위하여 그 모욕과 수치를 다 감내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그렇게 가신 분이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 권력에, 사람에게, 권력에게 굴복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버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진정한 왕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통성으로 외치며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 달리신 십자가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런 모진 고난과 참을 수 없는 모욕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참고 감내하신 이유는 무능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그 사랑이 더 커서인 줄로 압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왕이심을 믿습니다. 빌라도처럼 인생을 비겁하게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의인 줄 알면서도 자신의 입지만 생각하는 자로 전락하여서 죄와 타협하는 자, 굴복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생 하나님을 섬기며 살았다고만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왕이라고 하지 않는 저 유대인들처럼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만나 믿어 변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영, 육 모두를 심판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만 경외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이제는 저희가 헌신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도 그런 주님의 고난에 기꺼이 동참하며 그 예수님의 길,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결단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해야 될 일들 기꺼이 잘 감당하며 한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 온전히 잘 감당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이 지치지 않게 하시고 더 기도에 집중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래서 주님 부활하신 그날 저희도 기쁨으로 함께 동참하며 맞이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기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